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오늘은 수학을 읽어드립니다. 21강 5학년 1학기 4단원 약분과 통분 단원 정리하겠습니다. 이 단원 진짜 제일 제일 중요하고 걸림돌이 되는 단원입니다. 이 단원을 제대로 해야 이 뒤에 있는 덧셈과 뺄셈도 할 수 있고 곱셈할 때도 이용할 수 있어요. 따라서 약분과 통분 절대 놓치면 안 되니까요. 꼭꼭 확인하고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단원 전에 먼저 점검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로 내가 분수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가라고 알아봐야 돼요. 분수에서 분수의 용어들 있죠? 분수, 분모, 분자, 그 다음 분수의 종류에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이런 용어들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크기 비교 역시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이 전에는 분모의 크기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로 이 전에 우리 1단원에서 약수와 배수 했어요. 약수, 공약수, 최대공약수, 배수, 공배수, 최소공배수 이 각각에 대한 용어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고 또 이것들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하거든요. 만약에 이들 중에 하나라도 가물가물하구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는 친구들은 꼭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이 단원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단원 시작합니다. 약분과 통분 단원은요, 다음과 같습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 약분과 통분, 그 다음 분수의 크기 비교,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서 첫 번째 개념으로 크기가 같은 분수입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는 약분과 통분 단원의 전체 개념을 이 개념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따라서 잘 알고 있어야 하겠죠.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볼게요. 3분의 1, 6분의 2, 9분의 3 이 세 가지의 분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으로 한번 구해 볼 건데요. 확실히 하기 위해서 제가 모눈을 준비했습니다. 3분의 1이라는 건 이 전체를 세 도막으로 나누었을 때 하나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보니까 세 도막으로 나누면 이렇겠네요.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세 도막에서 한 도막에 속하니까 색칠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6분의 2를 나타내면요, 이 전체를 6도막으로 나누면 됩니다. 먼저 세 도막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이것을 반으로 나누면 6도막이 되겠죠? 여기까지 그리면 이제 이게 6도막이 됩니다. 이것 중에 두 개에 속하니까 이 부분까지 되겠네요. 이번에는 9분의 3이라는 건 이 전체를 9도막으로 나눈 것 중에 3개에 해당하면 됩니다. 이게 총 9칸이니까 이대로 나누면 9도막이 되겠죠? 이렇게 나눈 것 중에 3칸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해당하는 게 되겠네요. 그런데 이제 봤더니 이 모두가 어때요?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분의 1과 6분의 2와 9분의 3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살펴보니까 1한테 곱하기 2를 해주니까 아래 분모에도 곱하기 2 한 거랑 같네요. 분자에 곱하기 3 해준 거와 분모에 곱하기 3 똑같은 수를 곱해준 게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분모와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분수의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 0을 곱하면 어때요? 같나요?
아니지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거꾸로 생각을 해볼게요. 이 그림으로는 3분의 1은 어디까지죠? 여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파란색으로 더 쪼개볼게요. 얘를 두 칸씩 더 쪼개면 이제 전체가 몇 개가 됐죠? 9개가 됐어요. 9개 중에 3개지요. 그러면 9분의 3하고 어때요? 3분의 1은 같아요. 여기서 하나씩을 더 쪼개볼까요? 그럼 총 몇 개일까요? 아까 9를 한 번 더 쪼갰으니까 총 18개겠죠? 18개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8개 중에 6개도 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쪼개는 것도 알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거, 이쪽으로 가도 똑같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어떻게 해도 나누어도 크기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진짜 중요한 개념이네요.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도 되고 같은 수를 나누어도 된다라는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 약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약분이라는 것은 뭘까요? 약분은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어 간단하게 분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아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크기는 달라지지 않는다고 했죠? 같은 수로 나누는 걸 이용해서 여기서는 풀 거예요. 같은 수로 나누기 이용합니다. 자, 그러면 왜 약분을 할까요? 약분은 우리가 알기 쉽게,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해요. 예를 들어서 300분의 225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이 숫자가 얼만큼인지 가늠되나요? 가늠되지 않지요. 그래서 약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둘 다 나누는 수, 분모와 분자를 둘 다 나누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둘 다 나누는 수? 아, 그게 무슨 수였죠? 맞아요. 두 수의 공약수예요. 공약수를 이용해서 약분을 하는데 공약수를 약분할 때 제일 작게 만들고 싶으니까 뭐가 필요하죠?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약분이 훨씬 쉽겠네요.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 225와 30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둘 다 5로 되겠죠? 5, 4, 20, 5, 25, 5, 6, 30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또 5로 되네요. 5, 9, 45, 5, 1은 5, 5, 2, 12. 아, 3으로 또 되네요. 3, 3, 9, 3, 4, 12. 더 이상 안 되지요. 그러면 다 곱해주니까 얼마가 될까요? 최대 공약수는 75가 됩니다. 15로 나누면 두 수를 나눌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나눠볼까요? 그런데 우리 또 나눌 필요 없어요. 왜요? 지금 225를 얘로 나눈 게 여기 써 있어요. 300을 얘로 나눈 게 여기 써 있어요. 한마디로 300분의 225는 나눈 게 그대로 써 있으니까 몇 분의 얘가 그대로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몇 분의 4분의 여기도 그대로 가면 3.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아까 300분의 225라고 하면 머릿속으로 가늠이 되지 않지만 4분의 3이라니까 아, 4개로 나눈 것 중에 3개 하고 우리가 딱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둘 다 나누어지는 수를 계속 찾는 거예요.
언제까지? 없을 때까지. 둘 다 나누는 수가 없을 때까지 계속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300분의 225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봤더니 얘네 둘 다 5하고 0으로 떨어지네. 제가 배수의 특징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꼭 찾아보시고 배수의 특징 기억해주세요. 그걸 기억해주면 여기서도 약분할 때 훨씬 더 편해요. 5하고 0으로 끝나기 때문에 5의 배수의 특징이죠. 5로 약분이 됩니다. 자, 약분을 하면 5, 4, 20, 5, 25, 5, 6, 30 이렇게 되겠네요. 아, 또 5, 0으로 끝나네. 또 5로 다네. 하면 5, 9, 45, 5, 1은 5, 5, 22. 아, 9하고 12는 3의 배수네. 3, 3은 9, 3, 4, 12. 3하고 4는 더 이상 되지 않아요. 따라서 계산을 하면 4분의 3 이렇게 약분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얘가 더 쉽다 하더라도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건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까지도 계속 이렇게 계산하니까 이렇게 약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08분의 24입니다. 자, 108분의 24 한번 약분할 건데요. 아까처럼 첫 번째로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보고 그 다음 두 수를 끝까지 나누기 이 부분 이용해볼 거예요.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보면요. 24, 108. 아, 4로 끝나고 8로 끝나네요. 둘 다 짝수로 끝나니까 2가 되지요. 2, 12, 2, 50, 2, 4, 8. 2, 4니까 또 2로 되네요. 2, 6, 12, 2, 2는 4, 2, 7에 14. 6하고 27, 3의 배수지요. 3으로 되지요. 3, 2, 6, 3, 9, 27. 더 이상 되나요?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쓰면 되는데 아까 말했죠. 108분의 24. 108을 2수로 나눈 게 이거다. 그러니까 그대로 써주면 되죠. 9분의 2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두 수 나누기를 이용해 볼 거예요. 108분의 24. 한번 끝까지 나눠 봅시다. 둘 다 2로 되죠. 1은 2, 2, 2는 4, 2, 50, 2, 4, 8. 또 2로 되죠. 2, 6, 12, 2, 2는 4, 2, 7에 14. 또 3으로 되죠. 3, 2, 6, 3, 9, 27. 더 이상 안 되죠? 그럼 마지막 거 써줍니다. 얼마? 9분의 2. 이렇게 써주는 게 약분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죠? 그것을 바로 기약분수라고 합니다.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 수 분수고요. 이걸 제대로 정의하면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단 1뿐인 분수, 이게 바로 기약분수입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여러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모든 분수를 기약분수로 고치는 건 기본입니다. 그래서 약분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통분 설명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통분하기입니다. 통분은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통분해야 할까요? 왜 분모의 분수를 같게 해야 하는 건가요? 분수의 분모가 같아야 뭐도 할 수 있죠? 비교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뭐도 할 수 있죠? 덧셈과 뺄셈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서 분수의 분모는 단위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했어요. 단위. 단위가 다르면 비교가 가능하나요? 1kg와 1g을 비교할 수 있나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위를 같게 만들어주죠. 그 다음 비교를 하죠. 똑같아요. 항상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분모가 같아야 합니다. 같게 만들어주는 걸 통분이라고 합니다. 통분하는 방법은 우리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분모의 곱을 이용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번 4분의 3하고 6분의 2를 같게 만들어 줄게요. 분모의 곱을 같게 한다는 건 얘네 둘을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4한테는 6을 곱해줬죠? 그러면 3한테는 얼마를 곱해줘야 돼요? 맞아요. 3한테도 6을 곱해줘야 해요. 아까 얘기했죠? 분수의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여도 분수의 크기는 달라지지 않으니까 곱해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6한테는 누구 곱해줘야죠? 4 곱해줘요. 그러면 1한테도 똑같이 4를 곱해줘야 합니다. 24분의 6, 3, 18, 6, 4, 24분의 4 이렇게 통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분하면 너무 간단한데 문제는 너무 숫자가 커질 수가 있어요. 지금 6, 4 간단하지만 좀만 복잡해도 숫자가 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겁니다. 왜냐? 곱해져서 같은 수가 된다? 어? 가장 작은 수로 곱해져서 같은 수가 된다? 곱해져서 같은 수를 만드는 거 공배수, 작은 수, 최소 공배수. 그렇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우리가 통분할 수 있어요. 6하고 4 최소 공배수 구해볼게요. 2로 하면 2, 2는 4, 2, 3은 6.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했죠? 이 모든 걸 곱해줬어요. 다 곱해주니까 12가 되네요. 그럼 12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분모를 아까 4분의 3과 6분의 1을 뭘로 만들어준다? 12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4한테 12가 되려면 얼마를 곱해줘야죠? 3을 곱해줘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 얘한테는 얘를 곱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4한테 3을 곱해주고 6한테는 그러니까 위에 3한테도 3을 곱해주는 거겠죠? 이번엔 6한테는 얼마 곱해줘야 돼요? 아까 말했듯 얘한테는 얘를 곱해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2를 곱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3, 4, 12분의 3, 3은 9, 6, 2, 12분의 1, 2는 2. 그래서 12분의 9, 12분의 2 이렇게 통분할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편한 방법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대부분은 최소 공배수로 많이 통분을 해요. 왜? 숫자가 작을수록 우리는 가벼워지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분모의 곱으로도 통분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크기 비교인데요. 크기 비교는 크게 두 가지가 나와요. 분수끼리 비교하기, 그 다음에 소수와 분수 비교하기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분수끼리 비교하기, 여태까지는 분모가 같은 경우가 나왔다면 여기서부터는 분모가 다른 경우예요. 분모가 다르다. 뭐 해주면 되죠? 맞아요. 통분해주면 됩니다. 통분만 하면 우리는 금방 크기 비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4분의 3과 5분의 4의 크기가 비교되지 않아요? 그럼 통분을 하는데 이때는 분모의 곱을 이용하면 좋겠네요. 자, 5, 4, 20분의 5, 4, 20분의 4한테는 5 곱해줬으니까 여기도 5, 15가 되죠? 여기다 4 곱했으니까 여기도 4, 16. 따라서 두 수 중에서는 얘가 더 크다. 금방 알 수가 있지요. 자, 이렇게 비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수와 소수의 크기 방법은 소수를 분수로 고치거나 분수를 소수로 고쳐서 할 수 있는데 분수를 소수로 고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만약에 소수를 분수로 고쳤는데 이번에 또 분모의 크기가 달라. 그럼 또 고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찮아요. 한 번만 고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8분의 5와 0.6을 비교해 볼게요. 이 둘이 비교했을 때 잘 모르겠어. 그러면 우리가 분수를 소수로 고치는 게 좋겠어요. 8을 우리가 소수로 고쳐야 되는데 전에 얘기했죠.
초등에서는 분수를 소수로 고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왜냐? 끝이 10, 100, 1000, 만 이렇게 10의 배수로 끝나야 되는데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숫자는 정해져 있거든요. 2 곱하기 5는 10. 그래서 2거나 5. 또 4 곱하기 25는 100이 되죠. 그래서 분모가 4이거나 25. 그 다음 8 곱하기 125는 1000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가 8이거나 125. 이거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거보다 더 큰 거는 또 계산도 어려우니까 얘밖에 안 나와요. 금방 선생님이 한 것도 8분의 5지요. 똑같이 하면 됩니다. 8한테 125, 5한테 125를 곱해줘요. 8한테 125 곱하니까 1000이지요. 그 다음 5한테 125 곱해줬어요. 5, 25, 2, 5, 10, 1, 5, 5 해서 625입니다. 아, 분모를 10, 100, 1000으로 만들면 우린 이제 소수로 고칠 수 있어요. 625고 소수 하나, 둘, 세 자리니까 그대로 하나, 둘, 세 자리 가서 0.625가 됩니다. 따라서 아까 지금 8분의 5하고 0.6을 비교했는데 8분의 5는 0.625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0.6하고 0.625하고 누가 더 클까요? 6 뒤에 더 붙었으니까 얘가 더 크게 되지요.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분수를 소수로 고칠 수 있는 거 얘네들밖에 안 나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개념 설명은 마치겠는데요. 이제 문장제 풀이 할 겁니다. 이 영상 이해 안 가시면 몇 번씩 봐서라도 꼭 이해하셔야 되고요. 아까 말했던 분수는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5학년 1학기 4단원 약분과 통분 문장제 풀이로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꼭 약분과 통분 방법 완벽히 기억해주세요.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익쌤이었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